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소울 1.6 EUS FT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카톡이 남아있는 한 언제든지 중고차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하니까요. 도움이 되시라고 봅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2011년식이고요. 2011년 2월입니다. 키로수는 94,000km고요. 1개월에 2,000km, 엔진 미션 보증 가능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전면, 뒷면, 휠과 타이어 상태고요. 자, 여기 보시면 엔진룸. 자, 센터 fascia 보시면 운전석 조수석 시트 깨끗하고요. 키로수 94,000km고요. 네, 지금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제 바닥 코일 매트 무상으로 드리겠습니다. 운전석, 조수석, 뒷좌석까지요. 예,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뒷좌석. 자, 여기 보시면 스타트 버튼 있고요. 지금 내비 후방 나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제어 장치 들어가 있고요. 네, 지금 이렇게 해서 이 차량에 대해서 성능 기록부 보겠습니다. 자, 1개월에 2,000km, 예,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자, 키로수 이제 94,000km면서요. 자, 여기 보시면 제가 좀 가린가요? 여기 보시면 무사고 차량입니다. 근데 이제 운전석 휀다 하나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사고 이력은 전혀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휀다만 단순 교환이고요. 무사고 차량입니다라는 말씀이고요. 자, 여기 보시면 자동차 세부 상태 보면요. 다 양호하고요. 자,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울 1.6 EU 세이프티 차량 설명해 드렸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한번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검색을 하시면요. 이렇게 잠시만요. 제 얼굴이 보입니다. 얼굴 밑에 V자 더보기 마크 클릭해 주시면요. 자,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나오고요. 여기 한번 더 클릭해 주시면 자, 모바일 검색창입니다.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4자리만 알려주시면 좋겠습니다. 소울 5575 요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하겠고요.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 하나를 우리 회원님한테 무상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224는 어디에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여기 지하 6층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있고요. 이 안에만 12,000대 차량이 있고요. 또 외부의 주차장이 또 별도 있기 때문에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오시면 다 가능합니다. 수입차 싸게 사 2사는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사전에 약속만 주신다면 내방 후 출고 때까지 1시간이면 충분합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아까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소울 1.6 EU 세이프티 설명해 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